친구들 아이러브밥송 스포츠 율동 준비하면 우리 친구들은 손허리 하면서 얍 하는 거예요. 자, 스포츠 율동 준비, 얍! 출발! 반대쪽! 자, 손 허리하고 발도 돌려보세요. 자, 반대쪽도 돌려보세요. 자, 손무릎. 자, 무릎 돌려보기. 반대쪽. 자, 우리 손허리하고 허리 돌려보세요. 자, 반대로도. 자, 손 어깨하고 어깨 돌려보기. 자, 손허리. 와! 자, 한 번 더 간다. 반대쪽. 자, 팔 돌려보세요. 반대로도 돌려보세요. 자, 이번에는 온몸 돌려보기. 자, 반대쪽도. 자, 손허리하고 목 돌려보세요. 반대로도. 자, 이번에는 주먹 돌려보세요. 반대로. 자, 손허리. 와! 네, 숨쉬기 산소 마스크.